삼성전자 그랑데 통버블 세탁기 더블유 에이 일 에이 팔 삼 칠 육 케이브이 이십일 킬로그램 방문 설치 상품에 대한 정보 감사합니다. 상품 가격이 삼 퍼센트 할인된 칠십일만 삼천사백육십 원으로 구매 가능하며 사이즈는 칠백 엑스 천백삼십일 엑스 칠백사십팔 밀리미터이고 블랙 색상 계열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물 높이 조절이 가능하며 인버터 DD모터를 사용하고 방문 설치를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게 평가되어 있으며 구백오십사 개의 상품평이 달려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품의 편안함과 편의성이 강조되고 있으며 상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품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위니아 입체물살 세탁기 십이 킬로그램 방문 설치 화이트 브이더블유에프 십이 더블유지더블유 에이는 현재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삼십사만 팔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버튼 잠금 기능이 있으며 십이 킬로그램의 세탁 무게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가 제공되며 소비 전력은 육백오십와트입니다. 제품의 크기는 가로 육백십 밀리미터 엑스 세로 천이십 밀리미터 엑스 깊이 육백삼십 밀리미터입니다. 또한 팔백육십육 개의 상품평이 있으며 구매자 만족도가 매우 높은 제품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상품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위니아 입체물살 세탁기 십이 킬로그램 브이더블유에프 십이 더블유지더블유 에이는 가격 대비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정보가 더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삼성 통버블 통돌이 일반 세탁기 더블유 에이 일 에이 팔 삼 칠 육 케이브이 이십일 킬로그램 블랙은 이십일 퍼센트 할인 중인 가격이 칠십일만 구천육백 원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이십일 킬로그램의 용량을 가지고 있으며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상품입니다. 또한 현재 두 개의 상품평이 작성되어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성 통버블 통돌이 일반 세탁기 더블유 에이 일 에이 팔 삼 칠 육 케이브이 이십일 킬로그램 블랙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구매 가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